아직 해가 뜨지 않은 새벽, 희미한 불빛이 작은 진료소 안을 감싸고 있다. 올해 아흔한 살, 마른 체구지만 눈빛만은 또렷한 한 남성이 조심스럽게 손을 씻고 있다. 그는 바로 지영철 박사. 육십 년 넘게 오직 사람을 살리는 길에 인생을 바친 의사라. 이십 년 전에는 더는 이 일을 못할 거라 생각했어요. 담담하지만 단단한 어조로 그는 말을 이었다. 하지만 제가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인 아주 단순한 비밀 하나를 발견했죠. 카메라는 천천히 상태들과 오래된 사진들을 지나 낡은 노트 한 권 앞에서 멈춰선다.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건강의 비밀, 매일 관리해야 할 몸의 네 부위. 아침 햇살이 방 안 구석구석까지 퍼지기 전, 지 박사는 이미 오래된 나무 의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 앞에는 김이 모란모란 나는 따뜻한 물이 담긴 대야 하나. 새벽의 정적 속 그는 거의 한 세기를 걸어온 자신의 두 발을 물에 담그고 있었다. 이십 년 전 극심한 통증으로 떨리던 그 발이었다. 그때 그는 거의 포기할 뻔했다. 일어설 때마다 이를 악물어야 했다. 하지만 오늘 그는 여전히 진료를 보고 걷고 심지어 주말이면 골프까지 즐긴다. 기적의 약 때문도 아니고 최신 장비 덕도 아니다. 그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아무도 제대로 실천하지 않는 한 가지, 바로 발 관리였다. 전환점은 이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됐다. 발이 너무 아픈데 혹시 내 몸이 무언가 말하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이 지 박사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노인, 환자, 임종을 앞둔 이들의 수맥성 발을 관찰하기 시작했고 결국 깨달았다. 노화의 모든 신호는 발바닥에서 가장 먼저 나타난다. 어느 날 그는 칠십팔 세 목술 출신 박씨를 만났다. 주먹발을 의지해 진료실에 들어온 박씨는 간신히 말했다. 저 마지막으로 스스로 화장실에 가보고 싶어요. 지 박사는 박씨의 발을 살폈다. 벗겨진 피부, 갈라진 뒤꿈치, 휘어붙은 발가락, 굳은 살로 덮인 발바닥은 빨갛게 부어오른 채 마치 소리 없이 울부짖고 있는 듯했다. 저 그냥 매일 발 닦았을 뿐인데요. 박씨가 작게 말했다. 바로 그게 당신을 망치고 있는 겁니다. 지 박사의 말이었다. 들어보니 발은 단순히 걷는 도구가 아니다. 내장 기관의 축소판이다. 동양의학에서는 발에 칠천 개가 넘는 신경이 있어 간, 심장, 폐, 심장을 반영한다고 본다.
서양 의학에서는 발바닥을 보조 심장이라 부르며 혈액을 온몸으로 밀어올리는 중요한 펌프 역할을 한다고 설명한다. 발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건강을 기대할 순 없다. 매일 실천하는 사 단계 발 관리 루틴. 사십 도 온수에 삼십 분간 족욕. 히말라야 소금이나 생강을 넣으면 더욱 효과적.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다. 몸에게 내가 널 아끼고 있어 라고 말하는 의식이다. 발바닥을 나선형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특히 발중앙, 뒤꿈치, 엄지발가락. 어느 칠십팔 세 할머니는 삼십 년 만에 이 마사지만으로 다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 샤워 후 발가락 사이를 완전히 말리기. 특히 습기 질해. 한 환자는 타월로 대충 닦았다가 발가락 하나를 잃을 뻔했다. 코코넛 오일이나 바셀린으로 보습 후 미끄럼 방지 실내용 슬리퍼 착용. 노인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집 안에서의 낙상으로 고관절 골절을 입는다. 삼 개월 뒤 박 씨는 맨발로 진료실에 들어왔다. 주말에 손녀와 함께 산책했어요. 살아있다는 느낌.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전 늘 몇 달 안에 죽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 발은 한 번도 절 버린 적이 없었더라고요. 그저 제가 그 소리를 들어주지 않았을 뿐. 가을 아침 선선한 공기가 진료소를 감싸고 있었다. 이불 두를 스카프에 불안한 표정의 칠십오 세 노인 이정희 씨가 조심스럽게 들어섰다. 지 박사님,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계절만 바뀌면 숨이 막히고 기침이 계속되고 목이 꽉 막힌 느낌이 들어요. 폐렴인 줄 알았는데 검사에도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지 박사는 고개를 살짝 기울였다. 약 이야기도 추가 검사도 하지 않았다. 대신 뜻밖의 말을 건넸다. 팔 좀 들어보시겠어요? 예상치 못한 전개는 아주 평범한 동작에서 시작됐다. 이 씨는 망설이다가 천천히 소매를 걷었다. 겨드랑이 아래에는 약한 알레르기처럼 붉게 부은 자국들이 있었고 눌러보면 단단하고 아팠다. 지 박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건 단순한 알레르기가 아닙니다. 지금 림프절이 과부하 상태라는 신호예요. 놀라운 발견, 겨드랑이는 당신이 진 싸움의 시작점이다. 겨드랑이에는 스무 개 이상의 림프절이 몰려있다.
이 림프절들은 해로운 물질을 감지하고 걸러내며 면역 시스템의 전초기지로 스물네 시간 쉬지 않고 작동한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은 아프다고 말할 수 없다. 신호를 보내지 못한다. 우리가 화학 성분이 든 데오드란트를 뿌릴 때, 너무 꽉 끼는 옷을 입을 때, 땀을 제대로 씻지 않을 때마다 조용히 조금씩 기능을 멈춰간다. 이정희 씨의 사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몸. 계절마다 항생제를 복용해온 지난 이십 년. 그녀는 진짜 원인이 바로 아무렇지도 않게 여겼던 생활습관임을 처음 깨달았다. 샤워 후 겨드랑이를 제대로 말리지 않음. 이십 년 동안 매일 알루미늄이 들어간 데오드란트 사용. 한 번도 이 부위를 마사지한 적이 없음. 겨드랑이는 부끄럽고 감춰야 할 곳이라 생각했는데 결국 평생 면역력을 결정짓는 부위였더라고요. 림프절을 해방시키는 사 단계 루틴. 유연 천연비누 사용, 녹차, 캐모마일 등. 아침과 저녁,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세정, 강하게 문지르지 않기. 샤워 후 완전히 건조시키기. 면수건이나 시원한 바람에 드라이어로 말리기. 습한 상태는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환경. 화학 데오드란트 대신 천연 대체제 사용. 코코넛 오일 플러스 베이킹소다 또는 희석한 사과식초, pH 밸런스 유지 플러스 살균 작용. 매일 아침 림프 마사지 단 이 분. 오른손으로 왼쪽 겨드랑이 아래를 부드럽게 부터 가슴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팔을 살짝 들어 올려 혈액순환 유도. 매일 아침 겨드랑이를 마사지하면, 지 박사는 말했다. 마치 몸 안의 정수기를 작동시키는 느낌이에요. 가슴이 확 열리고 숨이 더 깊어져요. 숨겨진 반전. 이정희 씨는 단순히 병을 고친 게 아니었다. 자신을 용서하게 되었다. 이십 년 동안 저는 항상 외부 탓만 했어요. 날씨, 바이러스, 공기. 하지만 단 한 번도 제 몸에 무관심했던 나를 돌아보지 않았더라고요. 혹시 당신도 지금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곳이 있지는 않나요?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아서 결국 말하지 않게 된 소리. 그곳을 마지막으로 돌본 적이 언제인가요? 그해 봄 오후 진료실 문이 열리자 기력이 다 빠진 한 여성이 천천히 들어왔다. 김영희 씨, 칠십일 세. 한때는 전통 무용가였지만 지금은 한 걸음 한 걸음이 돌덩이처럼 무겁다. 잠을 못 자요, 박사님. 매일 밤 다리가 안에서 개미가 기어 다니는 것처럼 저리고 간지러워요. 마비되는 것 같고 너무 불편해서 수면제를 거의 십 년 가까이 먹었어요.
지 박사는 심장도, 간도, 뇌도 먼저 보지 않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손을 그녀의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 가까운 부위에 얹었다. 그리고는 눈을 지그시 감으며 말했다. 이곳이 환아의 간줄기를 막고 있어요. 잊혀진 증시, 허벅지 안쪽 간으로 향하는 혈액과 림프의 관문. 많은 이들이 모른다. 허벅지 안쪽, 즉 서해도, 사타구니, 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통로가 지나는 곳이다. 대퇴동맥, 인체에서 가장 큰 혈관 중 하나. 심부대퇴정맥, 심장과 간으로 혈액을 되돌려보내는 통로. 서해 림프절, 독소를 걸러주는 림프의 주요 거점. 이 부위가 막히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 밤에 저릿저릿한 다리 통증, 원인 불명의 다리 부종, 만성 피로와 지방간, 식습관이 좋더라도 스트레스가 없어도 지속되는 불면증, 몸과 기억 사이에 놓인 김영희 씨의 이야기. 평생 이 다리로 춤을 췄어요. 학생들에게 꿈을 가르쳤고 무대 위에서 감동을 나눴죠. 하지만 정작 이 다리를 제대로 돌봐준 적은 없었네요. 그녀의 허벅지 안쪽 피부는 거칠고 갈라졌으며 핏줄이 흐릿한 뱀처럼 튀어나와 있었다. 간 기능은 이미 한계에 가까웠다. 술도 약도 아닌 하체에서 역류한 피가 걸러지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허벅지 안쪽 막힘을 풀어주는 사 단계 루틴. 따뜻한 물로 샤워한 뒤 부드러운 타월로 허벅지 안쪽을 깨끗하게 닦기. 천연 비누 사용, 화학 성분 무첨가, 자극 없이 원을 그리며 닦기. 샤워 후 보습 플러스 마찰 방지, 코코넛 오일 혹은 무향 크림 도포. 여름철에는 옥수수 전분 가루나 무향 베이비 파우더 사용 가능. 면 소재의 넉넉한 속옷 착용. 레이스, 나일론, 조이는 팬티는 절대 금물. 혈류를 막는 피의 허리띠가 될 수 있음. 아침 저녁 오 분씩 나비 자세, 나비 포즈 하기. 바닥에 앉아 발바닥을 맞대고 무릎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기. 유연하지 않다면 등을 대고 누운 채 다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벌리며 스트레칭. 숨겨진 반전, 간이 건강해진 건 허벅지가 숨 쉴 수 있게 되었기 때문. 삼 주 후 김 씨는 완전히 달라진 얼굴로 다시 병원을 찾았다. 박사님, 수면제 없이 일곱 시간 연속으로 잤어요. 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박사님, 춤이 추고 싶어졌어요. 진료실 한가운데서 김 씨는 조심스레 발을 들었다. 작게 한 바퀴 돌며 몸을 부드럽게 틀었다. 어떤 춤도 아니었고 어떤 동작도 완벽하지 않았다. 그저 자유. 그리고 그녀의 눈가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고통 때문이 아니라 다시 살아났기 때문이었다. 비 오는 어느 봄날 오후, 진료실 안은 희미한 빛으로 가득했고 그 빛은 마치 조명자의 안색처럼 바래 있었다. 조명자 씨, 칠십오 세. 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요. 박사님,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요. 손주의 이름도 밥을 지으면서도 불을 안 켜고 시장 가면 지갑을 두고 나오고 너무 무서워요. 이게 혹시 조용히 다가오는 죽음의 신호일까요? 지 박사는 기억력이나 신경검사를 먼저 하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그녀의 뒷머리로 다가가 머리카락을 살짝 들어 올린 후 떨미에 손을 얹고 등줄기를 따라 천천히 손끝을 움직였다. 그리고 이내 얼굴이 굳어졌다. 등이 돌처럼 굳어있네요. 두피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이건 단순한 치매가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와의 연결을 끊어버린 상태예요. 조용한 이기, 기억이 떠난 게 아니라 뇌에 피가 닿지 못한 것뿐. 등은 척수와 중추신경계의 연결이 집중된 부위다. 두피는 천 개 이상의 모세혈관이 분포된 곳. 이곳이 막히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고 기억을 처리하는 기능이 급격히 떨어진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등은 굳고 혈류는 더 이상 척추를 타고 뇌까지 오르지 못한다. 두피는 점점 건조해지고 딱딱해져 뇌와의 통신이 점점 끊기고 만다. 조명자 씨의 고백, 잊은 게 아니라 떨미에 다쳤을 뿐. 심장, 간, 영양제에는 늘 신경 썼는데 떨미가 돌처럼 굳은 건 언제부터였을까? 지 박사는 아주 단순한 방법 하나를 알려주었다. 머리를 기억하기 위해 빗으라는 것. 예쁘게 빗는 것이 아니라 피가 흐르도록, 기억이 흐르도록 뇌든 몸의 연결을 되살리는 오 단계 루틴. 아침 저녁으로 부드러운 브러쉬나 손끝으로 두피를 원을 그리며 빗기.
이마부터 시작해 정수리, 뒤통수, 귀 옆까지 혈류 촉진, 기억 저하 예방 효과 탁월. 페퍼민트 오일 또는 생강 오일로 목덜미 마사지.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 귀 뒤에서 목덜미를 따라 아래로 지그시 문지르기. 취침 전 오 분 가장 효과적. 샤워 시 긴 손잡이 브러쉬로 목덜미부터 허리까지 쓸기. 하체에서 상체로의 혈류 유도, 척수 자극. 아침마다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운 채 엉덩이 들기 오에서 십 회. 수면 중 굳은 척추를 이완시켜 뇌혈류 흐름 회복. 잠자기 전 뜨거운 수건 또는 허브 온찜질을 목덜미와 등 위쪽에 얹기. 척수 자극, 자율신경계 안정. 숨겨진 전환 전 조명자시, 기억의 향기를 다시 맡다. 한 달 후 조씨는 환한 얼굴로 진료실에 들어섰다. 손에는 오래된 수첩이 들려 있었다. 기억 속 향기를 다시 찾았어요. 박사님, 어머니가 쓰시던 오렌지꽃 향수. 평생 잊은 줄 알았는데. 그녀는 잠시 머리를 만지며 말했다. 그 향은요, 잊혀진 게 아니었어요. 그저 하얗게 샌 머리카락과 굽은 등 뒤에 조용히 숨어 있었던 거예요. 지 박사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칠십 세를 넘긴 어느 아침, 두 다리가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던 그날에 아무 이유 없이 겨드랑이에서 염증이 올라오고 가슴이 돌덩이처럼 눌리던 그 느낌도, 그리고 어느 날 밤 긴 회진 후에 그는 문득 오래전 제자 한 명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았다. 그때 그는 깨달았다. 노화는 나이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노화는 내 몸과의 연결을 끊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생명을 여는 네 개의 관문, 발 생명의 뿌리, 혈액순환의 출발점, 좌드람이 몸속 독소를 걸러내는 첫 번째 정거장, 허벅지 안쪽, 서해부, 간과 혈류, 기력을 연결하는 중심 통로, 등과 두피, 기억과 정신을 다시 불러오는 마지막 다리. 우리가 그들을 외면하면 문은 닫힌다. 하지만 올바르게 다가서면 다시 열린다. 하루 오 분, 몸을 되살리는 리추얼. 아침 몸을 깨우는 시간 이 분, 일 분, 차를 마시며 발과 발바닥 부드럽게 마사지. 일 분 부터 겨드랑이까지 원을 그리며 가볍게 문지르기. 한낮 순환을 되살리는 시간 이 분, 일 분, 나비 자세로 서해부 열기. 일 분, 가볍게 어깨를 돌리고 몸 전체를 흔들며 혈류 촉진. 잠들기 전 나와 다시 연결되는 시간 일 분, 일 분, 손끝으로 두피와 목덜미를 천천히 원형 마사지, 호흡을 깊게. 시간이 없다는 말은 이제 그만.
단 오 분이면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에필로그. 진짜로 살아있는 사람의 목소리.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요. 지 박사님, 아흔을 넘기고도 어떻게 매일 진료실 계단을 오르시나요? 전 그냥 웃으며 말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전히 제 발을 돌보고 겨드랑이의 속삭임을 듣고 허벅지의 문을 열고 머리를 빗어요. 머리를 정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억을 깨우기 위해서요.